지지부진한 서울복합발전소 주민 편익시설을 추진하기 위해 특별위원회가 구성된 지 반년째 접어들었지만 부지 선정조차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. 결국 활동 기한을 6개월 더 연장한 가운데 한강변 이전도 검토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천서연 기자입니다.
마포구의회가 서울화력발전소 주민편익시설 건립 특별위원회 활동 기한을 연장했습니다. 당초 4월 말 종료 예정이었던 특별위원회가 10월까지 활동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문화체육관광부와 국회 등을 방문해 의견을 전달하고 7차에 걸친 회의를 진행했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기 때문. 주민편익시설의 최종 위치를 두고 문체부와 구의원, 국회의원과 마포구 등 이해 당사자 간의 이견이 컸던 겁니다.
부지 선정이 확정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미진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의 총론으로 인해서 회의를 거쳐서 2019년 4월부터 6개월간 더
한편 특별위원회는 주민편익시설 위치와 관련해 최근 중론도 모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지난 2일 문체부와 중부발전, 통합설계사 등이 참여한 설명회 자리에서 기존 토정로변이 아닌 한강변 이전안으로 위원들 간 큰 틀의 의견을 모았다는 것. 당시 통합설계사 측은 한강변 이전 시 지하화가 아닌 지상부 건설로 가닥잡아 설명했습니다.
한강변을 옮겼을 때 한강 조망권이 충분히 보장될 수 있는 지하 2층, 지상 3층 건물로 짓겠다라는 계획을 우리 마포구 의회 특별위원회로 자료를 보여주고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이 많이 좀 긍정적으로 보신 것 같아요.
활동 기한이 연장된 특별위원회는 조만간 회의를 열어 편익시설의 최종 부지를 확정해 마포구에 통보할 예정입니다. 이후에는 그 안에 어떤 시설을 넣을지 내용에 대해서 고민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.